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구릿대입니다. 이 영상은 삼월 이십이일 목우산장 주변에서 그 촬영한 영상입니다. 구릿대는 미나리과의 두해 또는 세해살이 풀입니다. 우리나라 전국의 산과 들, 비교적 그 습한 곳에서 그 많이 자랍니다. 구릿대라는 이름은 줄기가 구릿빛이 나고 대나무처럼 속이 비어 있어서 구릿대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원산지는 우리나라이며 중국과 시베리아 지방에도 자랍니다. 구릿대는 키가 이 미터 정도 자라며 육, 칠월에 아름다운 꽃이 흰색으로 화려하게 핍니다. 꽃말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꽃에는 향기가 있어서 벌나비들이 많이 모여드는 그 식물입니다. 요즘 봄철에는 구릿대의 어른, 그 어린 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 데쳐서 우려내서 무침이나 튀김, 볶음 등으로 그 사용합니다. 봄철에 산나물로 인기가 있는 식물입니다. 꽃이 지고 나면 시월경에 뿌리를 채취하여 잘게 썰어서 햇볕에 말려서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 한방에서는 생약명을 백지라고 합니다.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하며 약한 독성이 들어 있습니다. 백지에는 안젤리카산, 에둘틴, 임페라트린, 쿠마린, 안젤리콜톡신, 프라게니딘 등이 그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효능으로는 두통에 아주 잘 듣습니다. 그리고 어지럼증, 신경통, 치통, 복통, 대장염, 대하증, 악성종기, 피부미백, 축농증, 생리불순, 항암, 천식 등에도 효능이 아주 좋습니다. 한국 한의학연구원에서 백지 추출물이 천식에 효능이 있다는 내용을 국제학술지에 발표한 바도 있습니다. 봄철에 그 뿌리까지 그 전초를 달여서 목욕물로 사용하면 온몸에 그 두드러기를 그 치료할 수 있는 식물입니다. 요즘 그 냇가 등 비교적 그 습기가 많은 지역에 구릿대 새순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산나물로 데쳐서 충분하게 우려내서 무침이나 튀김 등 여러 가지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식물입니다. 이제 그 초여름이 되면 이 미터 정도 높게 자라고 우산꼴로 그 꽃차례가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크게 핍니다. 하얀색이 꽃은 멀리서 봐도 아주 장관을 이루는 그 식물입니다. 올 봄에는 이 구릿대 나물 한번 맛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